야, 나 치팅 주면 안 돼? 아, 나 진짜 흰우유 못 먹는단 말이야. 준다고? 알았어, 고마워.
선생님한테
아, 일러라, 일러. 에이, 일러, 왜?
큐티를 뺏겨야 하는 현실 참을 수 없어. 선생님, 제가 오늘 큐티를 근데 반장이 <laughs>
야, 그 창틀도 좀 바꿔. 야, 좀 뒤쪽도 해. 저기 밑에 쓰레기.
우리만 청소해야 하는 현실 참을 수 없어.
야,
오늘 다 같이 청소하는 날인데 너는 왜 시키기만 해? 네가 아무리 반장이라도 할 건 해야지. 난 모르. 걸레질이라도 해.
안녕하세요. 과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입생들 복장 관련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신입생 여러분들이 학교 올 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첫째, 화장 하지 마세요. 둘째, 치마 입지 마세요. 학업에 방해되니깐요. 그리고 선배님들 보면 꼭 인사 부탁드릴게요. 같은 과끼리 인사하면 서로 얼굴 익히고 좋잖아요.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.
와, 대박이다.
학생이 주인인 대학교에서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는 현실. 참을 수 없어.
팀장님, 퇴근하겠습니다.
요즘 널널한가 봐. 야간하라는 얘기는 아니야. 자네도 알다시피 내가 꼰대는 아니잖아. 응?
예.
하지만 야근할수록 결과물이 잘 나오는 건 알고 있지?
네.
<clears throat>
일이 없는데도 야근을 당연하게 얘기하는 현실 참을 수 없어.
자신의 목소리를 낸다는 것, 변화의 시작입니다.